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자, 벌써 유월인데요. 자, 지금부터 어, 유월달 쥐띠분들의 운세를 한번 조목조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연애운부터 살펴볼게요. 자, 연애운을 보니까요. 어, 둘 사이가 조금 멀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뭔가 머리를 이렇게 들고 어, 따질 듯이 예, 왠지 다투고 있는 모습의 카드입니다. 혹시 지금 상황이 우리 괜찮은데요 하시더라도 유월에는 쥐띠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짝꿍하고 갈등이 생길 수 있는데요. 우리가 뭐 살면서 갈등이 안 생기길 바라는 건 무리겠죠. 그런데 갈등이 생기더라도 대화를 해서 풀어 나아간다 그러면 둘 사이가 더욱더 돈독해질 수 있는 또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자, 우리 쥐띠분들 유월에 짝꿍과 어, 좀 많은 대화를 하신다 그러면 지금 해결 안 된 문제 언제 그랬냐는 듯이 풀리면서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썸 타시는 분들도요, 처음부터 너무 많은 걸 기대하고 뭔가 아, 느낌이 안 좋아 이러면서 어, 이 관계를 자꾸만 끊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몇 번 만나서 어, 그 느낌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화를 풀어가면서 서로를 좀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유월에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고 하니까요. 그 과정 후에는 좋은 결실 맺을 수 있으니까 좀 인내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유월에 대화를 많이 나눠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직장에서의 모습을 보니까요. 지금 많이 답답하시죠? <laughs> 자, 아, 어찌 해야 될지 조금 막막한 모습. 지금 담벼락 사이에 내가 딱 끼어가지고요. 옴짝달싹 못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답답하면 아침에 눈 떠서 아, 나 오늘 출근하기 싫은데 옮겨야 되나? 이 년이 다 했나? 뭐 우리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유월에 뭔지 모르게 흔들리는 변화의 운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런데 요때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사표 던지고 이직하는 분들 많은데요. 오히려 이런 운일 때, 나 상황 안 좋을 때 옮기게 되면 사실은 어, 더 나은 곳으로 갈 가능성이 없습니다. 별로 없고요. 또 이럴 때 막상 관둬서 어디를 간다는 것도 쉽게 이어, 이어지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이때 예, 그냥 꼬리 딱 자르고 새로운 데 짠 하고 가야지 하는 마음보다는 지금 내가 이 상황에 있는 게 어떤, 음, 우주의 메시지일까? 뭐를 좀 더, 어, 알아보라는, 어, 그런 뜻일까? 우리가 좀 더 내면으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느냐의 과보로 지금 내가 직장에서의 이 답답함과 뭔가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아, 내 뜻대로 실력 발휘도 안 되고, 자, 요런 상황이라 그러면 내가 그동안 누군가한테 먼저 베풀었는지 먼저 챙겨보시고, 또 직장도 내가 매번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혹시 이런 공부를 게을리 했다 그러면요, 내가, 어, 성장하고 싶은데, 어, 옴짝달싹 못하는 상황만 나에게 주어진다는 걸 아시고, 이 부분을 나를 좀 성찰하는 시간으로, 어, 가지시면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사람들에게 좀 먼저 베푸는 시간을 갖거나 요런 투자를 하시는 게 좋다는 거, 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월 힘들지만 내가 오히려 나를 되돌아보고, 아, 좀 더 내가 사람들에게 신경 쓰고 공부한다 그러면요, 오히려 내가 다음 달부터는 훨씬 더, 어, 좋은 운을, 어, 어, 오게끔 하는 그런 과정이 될 수 있다는 거를 기억하시면서 유월 에, 자중하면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뛰쳐나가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어, 사업운을 보니까요, 어, 도와주는 사람이 생긴다고 합니다. 뭔가 나랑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곳을 바라보는 그런, 어, 귀인이, 어, 올 수 있습니다. 인연이 일단 다가오는데요. 많은 분들이 귀인이라 그러면 다 좋은 사람이 그냥 처음부터 나에게 그냥, 어, 복만 갖다 주는 거 아니야 하고 기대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인연이 오는 것까지도 운에서 관장을 합니다. 하지만 이 온 인연이 귀인이 될지 악연이 될지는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 영역입니다. 근데 꼭 사람들은 꼭 귀인이 언제 오냐고 물어보는데요. 사실은, 어, 요거는, 어, 운이란 놈이 인연을 끌고 오는 것까지는 운에서 담당하지만 귀인이 되게끔 만드냐 아니면 악연이 되게끔 만드냐는 나의 소관이라는 걸 아시고, 지금 온 인연을 좀 기분 좋게 대접을 해주면서, 어, 뭔가 뜻을 한번 맞춰가시면 분명히 좋은 관계로, 어, 발전할 수 있는 인연이 왔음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뭔가 도모한다 그러면 하시는 사업에서도, 어, 매출도 늘어나고, 어, 뭔가 앞이 보이는, 어, 그런 유월이 되실 겁니다.
자, 금전운을 보니까요, 뭔가 멀리에서 와서 도와준대요. 예, 어, 이 얘기는 뭐냐면, 어, 새로운, 음, 누군가 사람에 의해서도 그럴 수가 있고, 뭔가 내가 그동안, 어, 물건을 내놨는데 팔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반응이 시작한 거예요. 반응이 시작을 해서 결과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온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조금 뭐 해외라든가 아니면 내가 살고 있는데 말고 좀 외부에서 지금, 어, 이런 반응들이 나에게 금전적으로, 어, 좀 도와주게끔, 어, 여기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내가 그동안 여기도 뿌려놓고 저기도 뿌려놨던 분들은 유월에 분명히 이렇게 걷어들이는, 그것도 멀리부터 그냥 와서 나를 도와주는, 나는 그 사람 몰라요 하지만 그 사람이 나를 도와줘서, 어, 금전적으로 이득을 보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 유월에 이럴 때는요, 내가 조금 이리저리 발빠르게 움직이신다 그러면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대인관계에서 어, 누군가가 내가 여기 서 있는데 누군가가 이렇게 훅 다가오네요. 자, 아까 사업운에서도 나하고 뜻이 맞는 사람이 이렇게 나를 향해 쳐다보고, 어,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인연이 온다 그랬는데요. 지금 대인관계에서도 쥐띠분들이 유월에는 뭔가, 아, 사람을 통해서, 어, 내 기운이, 에너지가, 운이 바뀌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오는 것까지는 운에서 관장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온 사람을 어떻게 대하고, 어, 어떤 방향으로 함께 갈 것이냐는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어, 천당과 지옥으로 올갈 수 있으니까요. 어, 요 부분 염두에 두면서 어쨌거나 오는 인연을 좀 후하게 먼저 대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월에 조언을 보니까요. 뭔가 꽃은 피려고 지금 막 내 안에서 아, 막 여러 가지 궁리를 하고 있습니다. 가능성도 막 보이죠. 그런데 내가 아직까지 예, 이렇게 관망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준비가 되어 있을 때는요, 그 다음 단계로 가야 되는데 그 다음 단계는 행동력으로 옮겨야 됩니다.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 가서 물어보고 이거 궁리하고 머릿속으로는 지금 열심히 다 계산기 다 두드려 놨는데 행동으로 옮기지 않아서 어떤 결과를 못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유월부터는요, 내가 생각한 부분을 이제는 조금 펼치는, 어, 움직이는 그런, 어, 한 달이 되라는 조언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만 너무 하지 마시고 일단은, 어, 몸을 움직여서 뭔가를 시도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호신의 메시지 보니까요. 와, 사람들 많이 모여듭니다. 예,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뭔가 함께 모여서 어, 뜻을 함께하는 사람이 모이는데요. 자, 그런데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인다 그러면 보통 사람들이 내가 거기에 리더가 되려고 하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자, 우리 쥐띠분들 유월에는 내가 이 오는 인연들을 이렇게 함께 하는 거에 의의를 둬야지, 내가 이 사람들을 끌고 가려고 하거나 내 주장을 펼치려고 하거나 내 고집대로 그냥 끌고 가려는 욕심을 내게 되면 오히려 흉해집니다. 그냥 함께 어우러지고 서로를 알아가는 그런 어떤 관계로 유월을 보내신다 그러면요, 자연스럽게 내 자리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내가 굳이 계획하거나 애쓰지 않아도 내 자리가 자연스럽게 어떤 역할인지 주어진다고 하니까요. 그때 그 자연스럽게 나에게 온 그 위치에 맞게 행동하면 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어, 이렇게 모여든다고 하니까요. 유월에는 너무 나를 드러낼 필요도 없습니다. 뭔가 애써서 뭔가 의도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흐르는 대로 가다 보면 예, 뭔가가 아, 이거구나 하고 어, 분명히 감잡을 수 있는 일이 생긴다고 하니까요. 일단은 사람들과 함께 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혼자는 음, 어렵다고 하니까요. 우리 개념으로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아, 요, 이 갑자기 요런 인연이 왔다 그러면 서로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유월에 쥐띠분들 행운의 컬러가요, 검은색입니다. <laughs> 자, 이 어, 검은색은 굉장히 멋쟁이 색이거든요. 아, 좀 중요한 자리다 그러면 좀 내가 어, 멋지게 옷으로 포인트를 주셔도 되고, 뭐 액세서리로 어, 포인트 줘도 되니까요. 자, 우리 예, 유월에는 뭔가 내가 뜻한 바를, 아, 생각한 바를 펼칠 수 있게끔 움직이는 그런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월에도 화이팅 하세요.